네, 대한민국에서 아마 가장 가벼운 낚싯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무게가 가볍다는 거. 해원레포츠에서 나온 풍운골드 낚싯대도 취급을 하고 있어요. 어, 사람들이 많이 몰라요. 아, 반면에 또 많이 아는 분도 많아요. 화려한 디자인, 그 속에, 그 속에 담겨진 놀라운 성능, 가볍고 강하다. 거의 이천, 거의 십 년 전에 제가 나온 걸로 아는데 꾸준히 판매가 되고 있는데 가벼운 대를 찾는 분들에게 또 많이 권장을 해요. 그 대신 금액이 고가이겠죠? 고가라 그래도 뭐 타사의 엄청난 금액에 비하면 일, 이십만 원, 몇십만 원이 싸요. 기절하겠죠. 근데 가벼, 더 가벼워. 예를 들어서 오공대를 뭐 여러 회사에 백만 원이라 그런다. 그러면 또 풍운골드 같은 경우는 뭐 몇십만 원이 저렴하면서 무게를 비교를 했는데 더 가벼운 거예요. 이거를 모르는 분도 많아요. 이제 일일이 다 검토하기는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낚시방을 운영하고 있는 또 제가 검토하는 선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인지를 시켜드립니다. 풍운골드 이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가볍다. 카본 톤수가 높아서 막 챔질을 강하게 마구잡이로 하면 딱딱 부러질 경우가 커요. 이제 고, 고탄성이면 잘 부러진다. 그거를 알고 사용을 하면 부러질 일이 별로 없습니다. 이 내용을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인기도 많고 고급스러워. 십, 십, 십 년 전, 십일, 년 전에 나왔던 건데 이제 지금은 이게 세월이 흐르면서 그 돈에 대한 가치가 좀 달라지다 보니까 어, 이 풍운골드가 뭐 육십까지 나오는데 막 육, 칠십만 원이라 그래도 소비자가가 그때는 너무 비쌌지만 지금은 누구나 다 구매할 수 있는 가격선이에요. 편안하게 풍운골드의 사양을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여러분이 가격표도 따로 있겠지만 이 무게를 한번 봐, 보셔, 보시기 바랍니다. 육십까지 나오는데 무게가 요거, 요거 무게거든요. 여기 무게. 무게를 유심히 보면 다른 회사와 비교가 가능합니다. 어, 가볍고 좋고 고가인 낚싯대일수록 가볍죠. 아니, 고가인 낚싯대일수록 가벼워요. 무게를 한번 보면 깜짝 놀래요. 저도 오늘 또 검토하다가 어, 이 제품이 이렇게 가볍구나라는 걸 새삼 또 느껴서 다시 한번 우리 고객님들에게 공지를 해서 안내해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알려봅니다. 어, 요거에 대한 또 소비자 가격은 제가 별도로 올려드릴게요. 풍운골드 뭐 A사, B사, C사의 제품도 다 좋지만 또 거기에 비해서 무게를 비교를 하셔야 돼요. 똑같은 오공대에 이 소비자가와 무게를 비교하면 깜짝 놀래요. 많이 저렴, 많이 가볍다. 관심을 가지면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낚싯대의 선택이 될 거예요. 네, 예쁜 채여사랑 거래하면 또 기존 가격에 또 현금가 우대해서 또 좋은 가격으로 상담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